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에 가지고 온 텍스쳐팩 같은 경우 Item Info라는 texture pack입니다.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자, 우선 texture pack은 제가 미리 적용을 해놨고요. 일단은 음식부터 <laughs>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식을 이렇게 마우스로 올려두니까 이름이 조금 더 달라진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들고 있을 때도 이름이 다르죠. 시간과 그리고 허기가 이렇게 보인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 아이템에 이제 허기도 하고 먹는데 걸리는 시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. 검도 마찬가지입니다. 딜량하고 내구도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뭐 얘는 내구도만 적혀있고 전체적으로 아이템들이 다, 오, 얘 8이었네. 데미지가 처음 알았어요. 그렇다면 철검보다 좋단 거네. 아, 다이아검보다 더 좋은 거구나. 삼지창이. 처음 알았습니다. netherite하고 똑같은 거였구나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말 방어구는 안타깝게도 안 되어 있고 방어력도 이렇게 표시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끝입니다. <laughs> 네, 여기까지가 이제 이 texture pack의 모든 거였고요. 제가 이걸 찍는 이유가 제가 가끔 이제 허기도를 헷갈릴 때가 있어요. 특히 토끼고기 같은 거 좀 생소한 걸 헷갈릴 때가 있는데, 이제 먹는 야생 할 때는 먹을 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럴 때 좀 중요하게 작용이 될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이상 이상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설명창에 제가 만든 어플과 제 오픈방 디스코드 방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 그럼 안녕하세요.